뉴저지 포트리의 스타 약국이 확장 공사를 끝내고 본격적인 영업을 시작했습니다. 두 배 이상 커진 매장에 한인들이 많이 찾는 한국 의약품, 건강보조식품, 인기 유기농 의약품 및 비타민, 의료 보조기구, 친환경 아이들 장난감 등을 갖추고 있으며 한인사회의 별이 되겠다는 스타 약국을 찾았습니다. 포트리 커뮤니티 센터와 구 장수 마켓 건너편에 위치해 한인사회에 보다 가깝게 다가가겠다는 스타 약국. 각종 메디케어, 메디케이드 등을 취급하며 오랜 임상 약학 경력에 신속하고 정확한 약 처방, 조제와 독감 주사, 혈압 무료 측정 등 다양한 의료 서비스도 받으실 수 있습니다. 특히 이번 확장 공사와 함께 한인들이 많이 찾는 주식회사 천호의 건강보조식품, 미국 최고 향초 회사인 양키 캔들, 친환경 원목 장난감과 뇌 발달 장난감으로 유명한 캐나다의 헤이프토이, 당뇨에 탁월한 효과를 보여주는 건강보조 신발 회사 컴포트 슈즈를 직영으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예, 좀 더 나은 서비스를 하고자 어, 저희가 이번에 확장을 하게 되었고요. 어, 저희가 보통 큰 체인점에서 구하실 수 있는 그런 어, 물건들 위주로 했지만 좀, 좀 더 친환경적인 그런 어, 물건들을 저희가 많이 구비했어요. 어, 건강식품을 저희가 많이 구비해 놨는데요. 어, 천호식품에서 나오는 그런 제품을 저희가 요번에 산수유, 산수유가 있고요. 산수유는 그 남성분들한테 굉장히 좋은 제품이고, 뭐 다들 아시겠지만 또 전립선에도 좋고 남성분들한테는 아주 좋은 제품이고요. 그리고 또 도라지 제품도 있고요. 기침 많이 하시고 하시는 분들한테 굉장히 좋은 거고, 또 어린이들이 즐겨 먹을 수 있는 홍삼 제품이나 베타 캐로틴이나 그런 제품도 저희가 많이 준비를 해놨습니다. 캐나다 제품인데 이 제품은 그 헤입이라는 제품인데 어, 친환경적인 제품으로서 저희가 어렵게 어카운트를 따내서 어, 여기서 그 손님들한테 저희가 어, 이 제품을 선보이게 됐고요. 다들 잘 아시겠지만 양키 캔들은 어, 전 세계적으로 유명하고 어, 세계에서 넘버원 브랜드 캔들이고요. 한국에서는 굉장히 히트를 친 제품인데 저희가 이것도 이번에 어렵게 어카운트를 따내서 손님들한테 선보이게 됐습니다. 예, 조금 어, 당뇨 신발 저희가 많이 준비해놨고, 또 이거는 이제 메디케어 가지고 계신 분들, 당뇨 어, 환자분들한테는 저희가 네, 무료로 메디케어에 billing을 해서 어, 손님들이 원하는 신발 사실 수 있게 저희가 준비, 다양하게 준비를 많이 해놨습니다.
지금 스타약국에서는 다가오는 겨울을 위해 플루 예방접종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오랜 경험의 전문 약사가 친절하고 안전하게 상담해드리며 즉각적인 답변이 요구되는 빠른 상담을 위해서는 방문을 해주시거나 전화를 이용해주시고 건강상담, 의약품 구입 문의 등은 온라인으로도 가능합니다.